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하늘공원 분재입니다. 오늘은 26번부터 시작을 해봅니다. 소나무, 미니소나무 요거를 순 정리라 해야 되나, 이파리를 제가 지금 요거 정리를 하는 그런 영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구잎이죠. 잎을 뽑아 가지고서 오늘 9월 28일 이를 뽑아 가지고서 잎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잎 정리. 지금 잎이 지금 여기 순이 나오죠. 순이 나오고 있고, 이것도 있고, 둘, 셋, 네 개 이렇게 나와 있고, 이 밑에도 지금 너무 지금 많이 나와 있어 가지고 요거 지금 요거는 제가 다 떼 버리겠습니다. 이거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밑으로 다 이렇게 하니까 지금 여기가 표피가 상처가 많이 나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거 상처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거 자, 이렇게 있죠.
이렇게 지금 여기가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자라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를 한번 이렇게 해서 키워 보겠습니다. 26번입니다. 26번. 자, 27번, 27번, 27번. 이것도 누런 잎이라고 그러죠. 구정잎들이 지금 자, 이렇게 많죠. 이렇게 깔끔하게 그렇죠? 이거 긴 이파리는 지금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뽑아 가지고서 지금 이쁘게 이렇게 잘 자랄 수 있게 이렇게. 자, 영상에 고르지 못하죠. 자, 이렇게 해야 잘 보이군요. 이렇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잘 자라고 있는 모습. 자, 멋지게 자랐죠. 자, 요거는 27번, 27번. 자, 요거 28번입니다. 28번, 28번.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가지가 나와 있죠. 나와 있는데 이거 한번 제가 잎을 뽑아 가지고서 요게 8월 달에 제가 8월 달에 자른 겁니다. 이게 잎을, 그죠? 이거 잎을 이거를 잘랐는데 이렇게 또다시 커가지고 한번 제가 뽑고서 요거 지금 나오는 잎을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 자, 다음 29번입니다. 예. 풀이 자라고 있죠. 예. 요것도 지금 제가 8월 중순경 되죠. 예. 8월 달에 제가 자른 겁니다. 이거 잘랐더니 다시 잎이, 이런 잎이 또 자라고 있거든요. 이것도 이거 잎을 새순에 나와 있는 잎은 지금 아직 이거 너무 약해 가지고 건들지를 않고 옛날 이파리 요거만 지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게 지금 무성해죠? 잡초도 있고, 지금 이거는 보이시죠? 다 단엽을 했던 이파리를 제가 길어 가지고 잘랐는데 또 다시 이렇게 길게 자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예 뽑아 가지고서 이거를 뽑아 보겠습니다. 긴 이파리를 전부 뽑아 가지고서 이렇게 순이 이렇게 잘 나와야 되는데, 다른 이 잎이 지금 너무 커 가지고 제가 지금 그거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는 그런 영상입니다. 이런 거 이렇게 긴 거. 자, 이것도 잘 자라죠? 이거 지금 30번, 오늘 헬 30번, 26번부터 30번까지, 26번이죠. 26번, 30번, 이렇게 26번부터 30번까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27번, 28번이죠. 29번, 30번. 자, 이렇게 긴 이파리, 긴 잎이 있었는데, 여기 지금 뽑아가지고서 잎을, 짧은 이파리를 한번 키워보는 그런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신 우리 하늘공원 분재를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